일본은 우리가 아니었으면 결코 오늘날과 같은 선진국이 될 수 없었습니다. 한반도가 대륙 문명이 일본 열도로 건너가는 통로 역할을 했다는 기초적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아주 오래전 역사가 시작되기 전부터 이 땅을 통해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한 많은 것들이 일본 열도에 전해졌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일본인들은 그런 것조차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주 선진적인 것은 중국 대륙에서 직접 바닷길로 자기들한테 전해졌다고 우기기도 합니다. 오늘날 보통 일본인들은 한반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아주 옛날에 중국의 선진 문물을 한반도를 통해 일부 전달받았고 한때는 자기들의 식민지였다가 독립한 나라쯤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그때 자기들이 가르쳐준 기술과 경험 그리고 남겨주고 온 것들을 기반으로 지금은 많이 발전해서 배은망덕하게 자기들에게 덤비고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기도 합니다. 또 상당히 많은 일본인들은 아예 관심 없다는 듯한 표정으로 아시아의 그저 그런 나라들 가운데 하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나마 한반도에 관심 있는 일본이라면 한반도의 대한민국과 북한을 같은 민족이 남북으로 나뉘어 서로 못 잡아먹어 안달인 볼품없는 존재지만 한쪽은 노는 데 재주가 있어 한류 같은 것을 잘 만들고 한쪽은 싸우는 데 재주가 있어 핵무기나 미사일을 죽어라 만들고 있는 희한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 말고 정작 일본인들이 한반도에 대해 고마워해야 할 것은 따로 있습니다. 일본의 많은 역사학자들은 오늘날 일본이 있게 된 가장 큰 이유 가운데 하나는 한반도가 도와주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걸 대놓고 말하기가 쑥스럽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어떻게 도와주었는가가 우리가 듣기에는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오늘날 발전되고 부강한 나라 일본이 있기까지 가장 결정적인 한반도의 역할이 무엇이었냐 하면 그것은 바로 한반도의 왕조들이 너무 평화적이었다는 것입니다. 말로는 평화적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한마디로 호구들이었다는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역사시대 2000여 년을 이웃하고 지내면서 일본은 수없이 한반도를 못살게 굴었습니다. 이미 서기 2, 3세기 때부터 왜구들이 한반도에 출몰해 엄청나게 괴롭혔습니다. 광개토 대왕이 도와주지 않았다면 신라가 어떻게 막을 내렸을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신라와 당나라가 간섭하지 않았다면 백제를 도왔던 일본이 이 땅에서 어떤 행세를 했을지도 상상이 가는 대목입니다. 고려시대는 내내 왜구의 괴롭힘을 당해야 했고 조선시대도 마찬가지였는데 임진왜란의 정유왜란, 삼포왜란 등등 일본이 이 땅에서 저지른 만행은 입이 10개라도 모자랄 지경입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결국 이 땅을 홀랑 집어삼켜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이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그들에게 매 한 번 들지 않았습니다. 세종대왕 때 대마도에 17,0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병력으로 쳐들어가서 왜구를 토벌했다는 얘기가 거의 유일하고 시원한 일본 처벌 기록일 정도로 이 땅의 왕조들은 일본을 너무 평화롭게 대했습니다. 우리가 평화를 사랑해서 그랬는지 그럴 힘이 없어서 그랬는지는 공부를 해보시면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한 성깔 하는 사람들인데 우리에게도 쓸만한 주먹이 있었다면 가만히 있지만은 않았을 것 같다는 공상을 해봅니다. 1598년 7년 동안 이 땅을 할퀴고 간 임진왜란과 정유왜란이 남겨놓은 상처를 아물게 하느라고 혹독한 시절을 보내게 된 조선과는 달리 일본은 세계 역사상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250년이 넘는 평화와 발전의 시대를 맞았습니다. 일본은 임진왜란의 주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은 뒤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정권을 잡고 1603년 지금의 도쿄에다가 에도막부를 세웠습니다. 그 에도막부는 1868년 메이지 유신이 일어나기 전까지 260년 이상 유지되었는데 그 기간이 일본의 발전을 이룬 황금기였습니다. 그 기간에 한 번도 외부와 전쟁을 벌인 일이 없다는 것은 세계 역사에서도 희귀한 경우였습니다. 당시 에도는 인구가 100만 명이나 되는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로 화려함을 뽐냈고 일본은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일찍이 경험하지 못했던 모든 면에서 사상 최고의 황금기를 누렸습니다. 거기에 가장 큰 도움을 준 것이 바로 한반도의 조선왕조였다는 것입니다. 일본에 대해 어떤 시비도 걸지 않았고 일본이 저지른 만행에 대한 어떤 보상도 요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저 문 꼭 걸어 잠그고 살았으니까요. 임진왜란과 정유왜란으로 국토가 완전히 황폐해지고 민심이 흉흉한 조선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력한 나라였습니다. 일본은 조선의 그런 상황을 최대한 이용했습니다. 조선이 자기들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한 일본은 국방에 대한 부담을 조금도 느끼지 않고 오로지 국내 발전에만 온 힘을 기울일 수 있었습니다. 거기서 일본은 큰 덕을 보았습니다. 국방비가 거의 들지 않았다는 것은 그 당시 세계적으로도 보기 드문 경우였습니다. 일본 빼놓고 세상의 어떤 나라가 이웃나라에 강도짓을 해놓고 250년 동안 밤마다 편히 잠을 잘 수 있었겠습니까? 조선은 일본이 그렇게 평화를 누리면서 발전하는 250여 년 동안 두 차례나 왜란으로 거덜난 나라를 정비하느라 꼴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 당파 싸움과 백성 수탈로 세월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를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역사학자들은 두 차례의 왜란뿐만 아니라 일본이 침공하고 난 뒤에 한반도에서 활 한 발이라도 쏘는 반격이 있었다면 일본은 그렇게 발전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입을 모으는데 우라통이 치밀어 오르지 않을 한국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두 차례의 처참했던 왜란이 끝나고 400년이 지나고 나서 우리는 일본에게 제대로 당했습니다. 1910년 나라를 통째로 먹혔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우리는 그들을 평화적으로 대했습니다. 재탕에 재탕이 이어진 것이죠. 얼마 전까지 일본에 입국하는 해외 관광객이 가장 많은 나라가 한국이었으니까요. 이제는 좀 바뀔 때가 되었습니다. 일본은 한국이 바뀔까봐 걱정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들을 때릴 만한 힘이 생기면 일본은 끝장이라는 것을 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이 여기저기서 힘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두 나라의 개인 국민소득이 역사상 가장 접근했고 한류로 인기까지 얻고 있으니 그들의 속이 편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일본이 하는 것 대부분 한국도 할 줄 알게 되니까 이제는 불안한 것입니다. 예전에는 별일도 아닌 것을 가지고 짜증을 내고 심통을 부립니다. 그만큼 이제는 일본도 한 대 맞을 각오를 하고 있다는 증거 아닐까요? 우리는 일본을 극복하지 못하면 절대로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없다는 것이 일본 성질연구소의 생각입니다. 일본 성질연구소는 이유 없이 또 근거 없이 일본을 까지 않겠습니다. 일본을 제대로 들여다보고 그들이 역사에서 보여준 속성을 파악하지 않으면 우리는 또 언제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들을 열심히 연구해서 여기에 올려놓겠습니다.